잡아볼까? 아니야, 갈 길이 멀다. 뒤에 또 따라오는 남자야 아니고 여자 로봇이고 이비예요. 예. 뚜비. 아니, 잘 따라와. 그 삼국지 같은데 보면은 보병들 막 뛰어오잖아요. 장수는 말 타고. 그런 느낌이지? 지금이었나?
月面人類会議より地上で奮戦しているアンドロイド諸君に告げる。
아, 기억났다.
現在、機械生命体との戦闘は膠着状態にある。長期にわたる戦闘により諸君も疲弊していることだろう。
더러운 책을 획득했다.
だが諦めずに奮闘を続けてほしい。地球の奪還は月面にいる数十万の人類の悲願なのだ。人類に栄光あれ。
人類会議の放送はいつも堅苦しいですね。
リーダーから話は私の名前はジャッカス。
응? 제게스?
砂漠の機械どもを退治してくれるって？
맞아.
じゃあ、封鎖し、
ええ。でも、どうして。
ああ。
어머!
巻き込まれたら危ないよね。あんまり無理しないようにね。
이제 노루 타지 말고 걸어갑시다, 여기는. 노루로 갈 수도 없네.
封鎖しているゲートを爆発で開けるなんて乱暴な人ですね。
전방에 저. 새끼들. 잡고 갈까? 야, 내 해킹 너무 사기다. 개사기야. 나중 가면 어렵겠지? 이거 되게 극초반인데. 얘네 해킹이 좀 밥줄인 것 같고, 뚜비는 그냥 딜이 개세잖아. 아, 여기다, 여기. 여기 네 군데 가면은 보스 나왔던 것 같은데?
砂で 滑りますね。
敵の反応が近づきました。気をつけましょう。
태엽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똥방. 안드로이드. 아니, 경찰 디바 못 얻었어. 아니요. 이 게임을 여러 번 깨라고 만들어둔 게임이에요.
こういう個 体も 増えたって、レジスタンスの人が言ってましたね。
스토리가 바뀝니다. 제작사에서 그렇게 의도했어요. 마지막에 메시지 그렇게 남겼고.
どうして 最近になって増えたんだろう。
여러 번 깨야 진엔딩을 볼 수 있어. 시점이 계속 바뀌면서 게임 플레이도 많이 바뀌고. 떡밥이 한 개도 회수가 안 됐잖아요. 얘네들은 왜 싸우는 거며, 왜 기계 생명체들이 막 제정신인 애들도 있고, 인간을 공격하는 애들도 있고, 그런 떡밥을 회수하는 그런 거지. 세 번째가 이제 진엔딩이래요. 뭐 엔딩이 27가지가 있다고 하긴 하는데, 그중에 제가 엔딩 두 개 본 거는 하나는 자폭 엔딩. 결국에 다 죽어버렸다. 뭐 그런 거. 인간 있죠? 야, 여기 좀 빡세겠다. 이렇게 하는 거구만?
機械生命体にも怖いっていう感情があるんでしょうか。
와! 부서진 태엽이다. 이제 무기 상방돼요. 무기 업글 할 수 있어. 그리고 해킹, 근데 난이도가 좀 있다.
警告。アクセスポイントに通信障害。
이게 세이브 포인트예요. 되게 자판기 같은데, 세이브라는 거.
バ ンカーよりマップデータを入手。システムメニュー上で表示可能。
マップデータですか。衛星から取得できる解像度が荒くて、あま り正確な形状が把握できないんですよね。
근데 해킹으로도 좀 벅찬 애들이 있으니까 또.
新しい衛星が配備されるといい んです。
근데 제가 뚜비로 플레이할 때 나를 이렇게 서포트 해주지 않았는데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!
큰일 날 뻔했다. 세 대 맞으면 죽거든.
いや、
こいつら、なんで余計。
昔、人間が着ていたものに漢字が似ています。
아쉽게도 뚜비 해킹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そういえば顔の権威とも、共同体。
근데 아마 나중에 나오는 보스들은 분명 해킹만으로는 못 끝낼 거야. 뭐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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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총 쐈어야 되는데. 어, 자폭했는데 왜 옷이 남아있지? 인페스테이테란이래. 야, 여기 경험치 꿀인데? 야, 이거 다 잡자! 경험치 개꿀 아니야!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자 캐릭터예요. 뚜비라고 여기서 메인 딜러를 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애인데 1회차 주인공입니다. 지금 시점은 9S라고 서포터인데
やだよ。
이번 2회차에서 떡밥이 좀 회수가 된다고 해요. 얘네들은 해킹으로 잡아야겠네. 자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9S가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1회차 엔딩? 뭐로 말로 설명이 안 되네. <laughs> 그 떡밥 회수가 안 됐다? 그냥 이해할 수 없다.
奴らの言葉に意味はありません。
왜 이렇게 됐는지. 형 몬스터 대사 잘 들어. 왜?
ランダムで単語を発生しているだけです。
그냥 살려줘 뭐 이런 거잖아.
大体、助けてって言いながら攻撃 するなんて。
다 보고 있어?
そうだね。
대사 들을 필요 없대. 아이고.
자, 이제 이쪽. 재미없으면은 다른 분들 재밌는 분들 많으니까 나중에 재밌는 거 할 때 오세요. 대체 왜 노잼이라고 도배하면서 계속 보는 거야? 그래놓고 너라서 왜 그래 그러면은? 다른 재밌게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계속 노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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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는 거야?
あっちの岩場に逃げましたよ。
ターゲット、個体識別信号をマーク。
여기 좀 빡셌던 것 같은데? 여기 애들 되게 많지 않나?
遠い昔、山が噴火しました。噴火の火の中から神様が現れました。神様は機械たちにこう言いました。意識を、痛みを、喜びを、悲しみを、怒りを、羞恥を、孤独を、未来を、生きる意味を。
모르겠네. 이해가 안 됐어. 뭐지?
あれは？
回答。人類の住居だったエリアの廃墟。
아!
鉄骨とコンクリートでできた高層建築に大勢で居住し、マンモス団地などと呼ばれていた。
わざわざ大勢で集まって住むなんて、昔 もこの辺りは危険だったのかな。
맞아, 얘네 되게 무겁댔어. 저거 이거 안 하면은 체력이 많이 달 수밖에 없어.
集団 で 住んでいた のは土地の不足による経済的な理由。
저 여자애가 140kg라며.
ふん、人間って変わってるな。
報告。
무언가의 비술서.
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メール受信の連絡。
에이, 저보다 훨씬 무겁죠. 저는 대쉬 안 돼요.
お前たち、人。
아쉽게도 대시 기능이 없습니다. 야, 해킹 레벨 잘 오른다. 왜 엉덩이 게임이냐면 방금 보셨죠?
逃げろ、逃げろ。
ターゲットを視認しました。追いかけましょう。
こんにちは。ごきげんよう。
얘네 대박 대사 보면은 안녕 건강해, 나중에 막 때리지 마 뭐 이러는 것도 있는데 분명 감정이 없다 그랬는데. 그리고 여기 이따가 애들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? 저것도 떡밥이겠죠?
アンドロイドは怖い。
일로와 일로와. 다 모여 모여 모여.
怖いから殺す。どうして。
지금은 좋은 경험치원입니다.
やめて。怖い。 来 ない。
그리고 제가 이거 하면서 느낀 게 얘네가 인간 아닐까? 아파트 단지에 이렇게
痛い。痛い。
아프다고도 하고 기계가.
痛い。痛い。
그러니까 내 추측이에요, 추측.
みんな死んだ。お前たちは偽物。
いずれ壊れて。
추측성 스포라니. 야, 이거 좀 빡세겠다. 아! 씨, 개아깝다. 다시 재도전. 아, 왜 락온이 안 돼? 아! 야, 근데 확실히 등치 큰 애들은 해킹이 존나 힘드네. 죽어! 마지막 해킹이다.
아, 계속 눌러야 되네요, 이게. 낙원이 풀리네. 죽었니? 해킹을 안 하고 그냥 때려잡는 것도 있는데 경험치 더 많이 주는 것도 있고. 얘는 해커예요.
逃げろ、逃げろ。あ、間違えた。
どういう基準で言葉を選んでるんだろ
여기서 무슨 무기 얻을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뒤쪽에? 좋은 무기인가요? 도끼? 이따 먹어보자. 도끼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기본 무기가 짱이에요? 적극적으로 싸워라. 어디인지 모르겠다. 뒤, 뒤, 뒤 이러면 난 모르겠어. 아, 맨 처음 쪽으로 가야 돼? 돌아가는 길에 먹겠습니다.
アンドロイドたちの死体。
어차피 지금 무기 강화돼 있어가지고.
推測。当地域に生息する機械生命体によるもの。
う。なんでこんな場所に。
理由不明。
まるで集められているような感じですね。
창 못 먹었어요. 안 먹을 겁니다.
あそこに逃げ込んでます。
しつこい、逃げる、逃げる、逃げなきゃ。
안드로이드 시체예요. 맞아, 여기 아담 나왔던 것 같은데.
この先に多数の機械生命体反応を確認。でも、このアンドロイド の死体は一体。
여기서 죽어?
注意して進もう。
내 동료가 되라. 걸어와, 걸어와. 일로와, 일로와. 가자. 어머, 어머.
죽었어? 미친.
子供、子供、子供。
봐봐, 인간인 것 같다니까?
なんだこれは。
大好き、大好き。
2B、耳を貸しちゃダメです。
一緒にいよう。一緒にいよう。抱っこ、 抱っこ。
성관계도 해.
こいつらに心なんかない。ただ、人間の言葉を真似しているだけだよ。破壊しましょう。
おっぱい、好き、好き、好き、好き。やってやる。
아, 잠깐만. 죄송해요, 여러분들. 이거 해킹하는 거 재미없을 텐데 깨려면 어쩔 수 없어. 무식하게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이렇게 안 하면 깨기가 너무 힘들어. 얘네들은 평타로.
アンドロイド、殺す。
殺す、壊す。
작은 톱니바퀴 또 나왔다.
愛してる。殺す。
恨み、つらみ。
ぶち壊す。
방금 화면 까매진 건 오버클럭이라고, 회피 성공하면은 그 세계가 0.8초 동안 멈추도록 칩을 껴놨어요.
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。
와, 너무 많다. 야, 근데 해킹이 개사기야.
このままじゃダメ。
このままじゃダメ。
このままじゃ。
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このままじゃダメ。
레벨업이 빠르다, 해킹이.
一体これは。
와. 빵댕이!
アンドロイド？
違う、こいつ機械生命体です。
고추가 없습니다, 참고로. 얘네 해킹 되든가? 되네? 잠깐만. 야! 너무 어려워. 경험치 1밖에 안 주냐?
ああ、アンドロイド、どうして戦 う。
안드로이드. 처음에 그냥 패도 되겠다. 레벨이 4밖에 안 돼가지고.
刀、避ける、弾、 はじ。
이렇게 조금씩 진화합니다.
2B、あいつ進化してる。一気にケリをつけましょう。
사이버 가수 아담 기억하는 분이니. 춘추가 혹시 너무 쉽다. 저게 다 튕겨내더라고. 오늘 그냥 영화 본다고 생각하시고 새벽까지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これが機械生 命 体。
이제 배에서 아이가 나옵니다. 그는 홀몸이 아니었어요.
もう一体増えるなんて。
2B、脱出しないと。
두 줄이야.
2B、あの横穴から逃げられそうです。
자, 이제 저 딴 걸로 뛰어야 돼요. 오, 씨. 여기서 점프 대시. 여기 한번 무너지!
止まった。ここまで来たら大丈夫そうですね。
겜잘비입니다, 겜잘비.
あの機械生命体は。
これまでに見たことのないタイプでした。後で司令部に報告しましょう。司令部に連絡するために通信状況のいいエリアに移動しましょう。
두 번은 안 죽는다니? 나 저기서 죽었었어요? 그럴리가. 진짜로? 와, 이거 회피! 성공했을 때 공격 장난 아닌데? 저 동체 되게 비싸잖아.
司令部との通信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。9S からバンカーへ応答をお願いします。
オペレーターより9 受 信しました。
PC판은 제가 봤을 때 돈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안 돼.
先ほど人型、つまり アンドロイドに似た質感を持つ機械生命体と遭遇しました。
일단 최적화가 쓰레기고
残念ながら取り逃しましたが、その時の光線データを転送させてもらいます。
了解しました。転送を開始します。
それじゃあ分析の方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。
한글판도 없고. 근데 가격이 왜 오른 거야? 어? 왜 갑자기 게임이 7만원이 됐어? 아, 물론 되게 좋은 작품인 건 맞는데 가격이 왜 올랐는지는 사실 좀 궁금해서. 한정판이야? 한정판으로만 팔아? 아, 부가세.
일반판은 안 팔아. 그리고 그건 좀 그렇다. 아, 이번에 스팀 정책이 바뀌었어? 아, 그래? 아, 저것도 나 들어봤어. 맞는 것 같은데? 얘네 둘은 왜 여기서 죽었냐? 근데 니어 오토마타 하나 하려고 플스를 사는 건 추천?